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인생이나 그렇지 않는 인생이나 만나는 일들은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무지와 어리석음 때문에 그 막막함과 허탈함 속에 정전긍긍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망하지 말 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으로 우리를 키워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실패까지도, 우리의 낙심까지도, 심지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절망까지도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으로 만들어 가실 겁니다. 이 믿음, 하나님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이거든요. 이 믿음으로 우리가 위로받고 견뎌 나가시는 우리 주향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모스에게 여름 과일 한 강줄이 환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끝은 다가왔고 다시는 용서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이후에 선지자 아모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8장 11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모스를 통해 이스라엘은 이제 끝일 뿐 아니라 이제는 그들에게 기갈을 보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흉년, 가뭄, 그리고 전염병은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의 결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 신명기 28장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20절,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22절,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24절.
여호와께서 비 대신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예, 신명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는 어떤 흉년, 기근, 그리고 전염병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의 결과로 주시는 저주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도 동일하게 적용하시면 안 돼요. 이제 그때 그렇게 적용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흉년이나 가뭄 그리고 전염병을 만나면 어떻게 생각해야 합니까? 아, 우리가 뭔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구나 생각하고 그 길을 멈추고 돌이켜서 올바른 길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모스 시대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기근은 성격이 달라요. 양식이나 물이 없는 기갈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을 보내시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린 기근의 성격과 아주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근의 성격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저는 자식을 넷이나 키우고 있기 때문에 생각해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우리는 자식이 태어나면서 훌륭하게 만들어져서 태어나지는 않거든요. 이제 그런 자식을 훌륭하게 만들어 보겠다고 부모는 지극정성을 다해서 양육합니다. 당연히 필요한 것들을 기본적으로 공급하죠. 그죠? 기본적으로 공급해요. 또한 좋은 성품과 인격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때로는 칭찬하고 위로도 해주고 또 정말 말 안 들을 때는 협박도 해보고 또 체벌도 가하면서 수없이 많은 방법들을 동원해서 이 아이를 양육합니다. 그런데 때로 이 모든 것으로 안 되는 자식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못된 부모가 그렇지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훌륭한 부모 밑에도 이런 말종 같은 자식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때 그 부모가 그 최후의 수단으로 하는 일이 어떤 일을 하죠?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래, 이제 간섭하지 않으마. 이제부터는 네 마음대로 해라. 이제 지쳤다. 못하겠다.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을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성격이 바로 이런 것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해도 해도 들어먹지 않으니까 그래? 네 인생에서 이제 하나님은 손 떼겠다. 간섭하지 않겠다. 그러니 이제 네 마음대로 살아봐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포기 선언인 겁니다. 간섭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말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그 형식이 꿈이나 어떤 계시나 아니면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했거든요. 근데 꿈으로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계시로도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또 선지자를 보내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도 포기했다. 네 마음대로 살아가라 라는 거예요. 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 기갈이라는 이 내용을 통해서 아모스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였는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회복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거죠. 회복할 수 없는 회복 불능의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더 이상 간섭하지 않겠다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을 주시겠다라는 이 말씀에 대해서 몇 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부재가, 하나님이 부재인 상태, 이 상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의 상태라는 거예요. 이 노아 홍수 심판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 그런 모습을 잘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창세기 6장 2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저희 아버님하고 어머님도 얼굴을 보지 못하고 결혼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막상 결혼해 보니까, 그래서 아버님이 늘 스트레스를 받으셨어요. 웃지를 않네요. <laughs> 늘 스트레스를 받으셨어요. 예. 네. 예. 지금도 결혼은 가정의 대소사 가운데 가장 큰 일입니다. 이 결혼을 주도하는 이가 신랑, 신부죠, 요즘은. 그죠? 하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양측의 부모님이 결혼을 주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보다 훨씬 전에는 아마 그 전 때보다 더 그랬을 겁니다. 그러니까 신랑이 신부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신랑 부모가 신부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죠? 또 신부가 신랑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신부의 부모가 신랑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 이 창세기의 그 기록을 바라보면 그 당시에 결혼 문화는 어땠을까라고 할 때 그보다 더 강했겠죠. 그보다 더. 그런데 성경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결혼을 하는데 누구를 배제하고 하나님 아버지는 배제하고 사람의 딸들을 자기의 아내로 삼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를 아내로 삼는 겁니다. 이런 일이 있는 거예요. 아니, 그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사람의 아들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 아버지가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이거 작은 일이 아니에요. 가장 큰 결혼의 그 큰 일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가 그들에게 안중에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그 하나님의 아들들의 생각 속에 누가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6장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생명을 주는 나의 영이 사람 속에 영원히 머물지 않을 것이다. 사람은 살과 피를 가진 육체요, 그들의 날은 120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주는 나의 영이 그 사람 속에 영원히 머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떠나가겠다라는 거예요. 왜? 그들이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속에 두기를 싫어한 거예요. 로마서 1장 28절은 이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것도 새번역 번역을 바라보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함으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의 뜻대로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속에 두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재한 거죠. 하나님이 부재한 가운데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더라도 그들은 들을 수 없는 겁니다. 말씀은 들려지는데 듣지 못하는 거죠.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 가운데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성도들 누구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의 지금의 일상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떠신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를 마음속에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창조하시고 여러분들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매 순간마다 그분을 기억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고 있는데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단다라면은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100점이에요. 그럴 때 어떤 일들을 우리가 행하죠? 합당하지 못한 일들을 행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들려지지만 거짓에 유혹돼서 분별하지 못하는 상태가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 상태인 겁니다. 이 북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앗수르를 통해서 결국 망하죠. 이어서 남유다도 같은 길을 걸어갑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에게 말씀하게 하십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결국 너희들은 바벨론에 의하여 심판받게 되어 있다. 야, 그나마 너희들이 살 길은 빨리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그냥 받아들여라. 그러면 그나마 그 심판이 덜 할 수 있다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수많은 예언자들은 예레미야와 다른 예언을 행합니다. 전 반대의 예언을 말합니다. 예레미야 28장 11절입니다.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예, 이런 예언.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빨리 항복하고 받아들여라라는 이런 예언을 했거든요. 하나님이 보내서 그 예언을 하게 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와 반대되어지는 예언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대표적인 하나냐라는 선지자는 그렇게 예언하는 거예요. 아니다. 하나님께서 2년 안에 바벨론을 이렇게 꺾어버리실 거다. 이런 예언을 하는 거예요. 이때 유다 사람들은, 이 남유다 사람들은 누구의 말씀을 신뢰했을까라고 할 때 예레미야의 말을 거부하고 하나냐의 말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복하지 않았어요. 결국 더 큰 심판을 받게 되어집니다. 왜 그들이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그들이 기대했던 것, 그 당시 남유다 백성들이 기대했던 것들은 바로 뭐냐면은 이 바벨론의 침략을 하나님께서 이기시리라는 이 말씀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바벨론보다 애굽이 훨씬 편했거든요. 이게 애굽의 속국으로, 그러니까 이집트의 속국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 바벨론의 속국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훨씬 그들에게는 유익했던 거예요. 그들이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자신들이 듣고 싶었던 것은 이 바벨론이 망하고 애굽이 흥하는 것을 그들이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냐는 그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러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 응답을 찾는데 대부분 99.99는 자기가 기대하는 응답을 응답으로 여겨요. 기도하면서 대부분 자기가 듣고 싶은 것으로 응답받았다고 이야기를 해요. 또 말씀을 볼 때도 항상 보면 내가 어떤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았다고 이야기할 때 보면은 듣고 싶은 말씀이 말씀으로 다가와요. 신기하죠? 분별하지 못해요. 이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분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들 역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 가운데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사실 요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갈이라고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말씀의 홍수 시대와 같은 것 같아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계시 받았다, 감동을 받았다, 그리고 예언도 하기도 하고 또 성경에 대한 해석도 다양하게 해석을 해서 전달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옛날보다 지금이 분별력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쉽게 흔들 수밖에 없는 시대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앙심이 있다라는 어떤 성도님들 또 목사님들이 이 분별한 능력이 없으면 정말 왜곡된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냐 믿고 신뢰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군산에서 참 저도 안타깝게 여기는 것이 사실 창조과학회라는 단체가 있어요. 사실 이곳은 이제 신앙의 이름은 갖고 있는데 조금 위험하거든요. 이게 약간 사이비에 가깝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대부분의 교회들이 그들의 주장을 받아들여요. 신앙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정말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세미나를 한다길래 제가 나름대로 좀 군산 지역에 좀 생각이 있는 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니 목사님, 이런 세미나가 군산에서 열린다고 하는데 그것도 군산시 기독교연합회 주최로 이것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니까 대뜸 하는 말이 그럼 목사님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이야기해요. 아니 목사님, 그거 사이비 아닙니까? 그거 위험한 거 아닙니까? 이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그냥 유튜브 들어가가지고 창조과학회 한번 쳐보세요. 어떻게 나오는지. 사이비, 과학. 아니 그냥 정보를 쉽게 얻을 수가 있어요. 아니 인터넷만 쳐봐도 알 수가 있어요. 그 인터넷 쳐보는 1분의 수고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한번 좀 알아 좀 보십시오. 이게 군산의 대표적인 나름대로 그래도 나름대로 대표적인 교단의 사람들이 주최로 하는 세미나예요.
분별하지 못하는 시대. 아무리 말씀의 홍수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걸 분별하지 못하면은요, 우리는 영적인 기갈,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에 기갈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말씀을 들을 때 분별이 생깁니까? 아, 이것은 똥이야. 이거는 오줌이야. 이것은 괜찮은 거야. 이 분별력이 생깁니까? 건강한 겁니다. 근데 분별력이 없습니까? 이거 하나님 말씀인지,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니까, 무조건 목사님의 말씀이니까, 이건 아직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 가운데 있는 상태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찾지만 찾을 수 없는 상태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사무엘서에 보면은 엘리 제사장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당시에 보면 제사장의 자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행실도 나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제사장이 되어져요. 그 제사장들이 개인의 사사로운 이익과 욕심을 위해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합니다. 이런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노력도 없고 오직 성물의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언약궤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언약궤만 있으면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이상한 믿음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이 일들이 일상이 되어진 이유가 어디 있었을까? 사무엘상 3장 1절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더욱 이해가 쉽습니다. 어린 사무엘이 엘리 곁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었을 때이다. 그때에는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호와께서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지 않아요. 환상도 주지 않고요. 꿈도 주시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상한 이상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제사장들이 자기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제사장 직무를 담당하는 거예요. 이런 시대, 바로 이런 시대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의 시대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군산에도 650교회라는 아마 전국에 가장 많은 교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많은 교회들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교회가 있을까? 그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전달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몇 교나 될까?
그러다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성도들이요, 이 교회 찾아보고 저 교회 찾아보다 보니까 아유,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찾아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쓰러져요. 아예 포기해버려요. 그래서 교회 생활을 안 해요. 왜? 찾아보니까 저 교회나 저 교회나 도찐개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생활을 포기해버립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졌다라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무슨 말씀이에요? 군산의 교회가 650개입니다. 아니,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바라보면 수만 개의 교회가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못 찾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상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찾기가 어려운 시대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왜? 기갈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고민하는 것은 우리 주향교도 그런 교회가 될까 봐 걱정스럽습니다. 우리 주향교도, 이 주향교도 보니까 들어보니까 그 교회나 그 교회나 똑같네. 그래서 그게 좀 걱정인데요. 아무튼 간에 찾아도 찾을 수 없는 그 시대. 여호와의 말씀을 찾고자 갈망하지만 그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그 시대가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의 시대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면서요. 그 아모스가 활동하던 이스라엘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함으로 인해서 결국 그들은 망합니다. 이게 신기한 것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뭐 노아의 홍수 시대나 뭐 아모스 시대나 엘리 시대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과정 이후에 다 망했다라는 거예요. 노아의 시대도 엘리 제사장의 가문도 예레미야 때의 남유다도 결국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 이후에 망하더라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도 점점 쇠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왜 쇠해져 가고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점점 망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향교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기갈 가운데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언제 말씀의 기갈 가운데 들어간다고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말씀의 기갈 가운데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으로 우리가 탈바꿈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들 망치는 거 간단합니다. 부모 무시하면 돼요. 부모 무시하면은요, 자녀들 100% 망합니다. 100% 이상하게 바뀌어요. 우리 자녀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한번 거울을 쳐다보세요. 나중에 부모한테 막 불평불만하면서 거울 한번 쳐다보세요. 여러분이 사람인지 짐승인지 느낄 겁니다. 아, 내가 짐승이구나. 왜 그 짐승이 되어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부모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부모는 끊임없이 나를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책망하고 위로하고 칭찬하고 때로는 협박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요. 내 인생을 나보다 더 걱정해 주거든요. 근데 그걸 인정해 주지 않으면 누가 걱정해 줍니까? 누가? 그러니까 금방 망하는 거예요. 그거 간단합니다. 여러분 살고 싶죠? 여러분 사람답게 살고 싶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해주고 책망할 때 책망해주고 위로할 때 위로해주는, 칭찬할 때 칭찬해주는 여러분 부모님을 인정하십시오. 그러면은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부터라도 인정해 보세요. 그래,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분은 우리 엄마야, 우리 아빠야. 인정하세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어떻게 기갈에서 탈피할 수가 있습니까? 분별력을 키울 때 그 영적인 기갈에서, 말씀의 기갈에서 탈피할 수가 있습니다. 분별력을 키워가야 돼요. 실력을 키워가야 돼요, 여러분들. 교회 올 때만 성경 가지고 오지 마시고 집에서 성경 보시고요. 혹시 유튜브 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 본문 가지고 띄워보세요. 우리 교회 목사님의 메시지가 잘 설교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교회 목사님 메시지가 잘 설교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듣다 보면은 비교 분석하게 돼 있다니까요. 예? 그렇게 될 때 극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싶어도 찾을 길이 없다고요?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주향교회라도 그런 여호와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 노력해 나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 기갈의 시대에 우리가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기갈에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주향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우리들이 분별할 수 있는 그 실력을 갖춰서 영적인 그 기갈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단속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수없이 많은 교회 가운데 이 교회라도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하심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오늘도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 앞에 예배하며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